안녕하세요. 김다니엘입니다. 다니엘서 12장 4절에 보면은요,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고 지식이 더하리라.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마지막 때 시대상을 우리에게 가장 잘 표현하고 있는 말씀이라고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시대는요, 빨리 왕래하고 지식이 더한다는 겁니다. 현재 우리가 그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여기에 지식이 더한다는 이 말씀처럼요, 우리는 정보의 홍수 시대를 현재 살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지 우리가 게으르지 않고 만약에 조금만 더 신경을 쓰고 집중을 하여서 만약 그 정보를 습득하려고 한다면요, 하루에도 수많은 정보들, 그러니까 지식들을 우리가 습득할 수 있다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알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정보의 홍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요, 그 정보들, 그러니까 지식의 습득으로 인해서 생활의 유익과 함께 현실의 많은 장점과 그런 편리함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잘못된 정보, 그러니까 지식의 습득으로 인해서요, 지나친 불안과 공포심 속에서, 공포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제가 2주간의 경고로 인해서 활동이 중단되고 난 뒤에 쏟아지는 그 지구촌 방방곡곡에서 들려오는 그 정보들을 많이 접해보았습니다. 세계는 지금 소수 엘리트 세력이 기획하고 그렇게 준비한 대로요, 그렇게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성도라면요, 휴거 성도라면요, 기도하면서 깨어있어야 하는 그런 삶의 중요성을 제가 새삼 느끼는 2주간의 기간이었다고 제가 감히 고백해 봅니다. 연일 매스컴에서 떠들어대는 그 기근에 대한 공포는 또 대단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적 경제공황에 대한 뉴스가 하루가 멀다고 연일 그렇게 쏟아져 나왔다는 겁니다. 아주 심각하게 현재도 오늘도 아마 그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걸로 압니다. 종말론에 관한 정보, 그러니까 지식도요, 아주 심각할 정도로 잘못 전해지고 있는 현실도 제가 보았습니다. 그 외에 검증받지 않는 각종 정보들은 또 얼마나 홍수처럼 범람하고 있는지 참으로 심각했다는 겁니다. 제가 일일이 다 바로잡을 수도 없고요. 쏟아져 나온 그런 각종 미확인 검증되지 않은 그런 정보들에 대해서 일일이 제가 언급하는 것도 사실 시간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외로 수많은 크리스찬들조차요, 거기에 대한 맹신으로 인해서 지나친 두려움에 빠져 있는 경우를 제가 발견했습니다. 너무 무디어 있어서요, 지금이 어느 시점인지, 지금 우리가 어떤 시대를 살고 있는지를 모르는 그런 상태, 그런 크리스찬도 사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아마 그런 크리스찬들이 더 많을 겁니다. 그런데 일부 소수 크리스찬들은요, 지나치게 미확인 검증되지 않은 그런 정보로 인해서요, 두려움과 공포에 휩싸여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더라는 겁니다. 이것은요, 바람직한 성도의 자세, 바람직한 성도의 모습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특히 하얀 신발에 관한 검증되지 않은 그런 괴담에 가까운 정보가 꽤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해서 몇 가지만 제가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신발 1차 맞은 사람에게서는 뭐 성령님께서 떠나가신다는 이런 정보도 있던데요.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요, 제가 그 지극히 개인적인 자신의 심리, 극도로 그 불안한 그 심리, 예민한 상태에서요, 자신이 그 느끼는 그 잘못된 판단일 수 있다는 제가 그런 말씀을 제가 분명히 드립니다. 그러니까 하얀 신발 1차 맞게 되면은 그 성령께서 떠나가신다는 이런 말은요, 그 지극히 개인적인 주관적인 판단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 주위에도 많은 분들이요, 1, 2차까지 다 맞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를 거의 못 봤습니다. 한 번도 제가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자신의 그 예민한 그 심리 상태에서 그런 느끼는 판단을 100이라고 꼭 보지 마시기를 제가 권면드립니다. DNA 변형 문제만 해도 그 1, 2차 맞으면 그렇게 되는지, 아니면은 3, 4차까지 맞으면 그렇게 되는지, 몇 년 만에 되는지, 몇 달 만에 되는지 사실 거기에 대한 디테일한 정보는 사실 없습니다. 물론 전문가들이 그런 견해를 내놓은 것은 사실이지만은요, 검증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더 지켜보자는 겁니다. 더 지켜보면 아마 알 수 있을 줄 압니다. 미리 그러니까 너무 그 공포심에 휩싸이지는 마시기를 제가 권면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그 1, 2차 맞았다고 해도 최정점에 달한 그 표가 강제로 주어진 그 순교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 우리가 그 올 때까지요. 그런 상황이 올 때까지 만약에 우리에게 그 자유의지만 남아있다면 회개하고 순교할 기회는 우리에게 주어질 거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던 겁니다. 그렇게만 할 수 있다면요, 구원함을 그 상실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는, 구원의 길이 그 있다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노아 홍수 때 노아 가족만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노아 가족 8명만이 구원함을 받았습니다. 근데 그 당시 구원의 기준은요, 노아 가족의 그 도덕적인 완전함, 즉 깊은 성화만이 아니었다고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기록에 의하면 노아는 의인이고요, 당대의 완전한 자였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록 바로 앞과 뒤의 기록을 그 연결해 보면요, 그 구절도 또 참고해 보면요, 그 당시는요 네피림이 창궐한 그런 시대였다는 겁니다. 노아 시대는요 네피림이 창궐한 시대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노아 가족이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는 건요, 유전학적인 완전함, 그러니까 순수 인간의 혈통이 유지되었기 때문에 노아 가족이 구원함을 받았다는 그런 면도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그래서 노아 가족이 방주로 구원함을 받을 수 있었다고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그런데 보면요, 그 후대의 말입니다. 노아 그 홍수 심판이 있고 난 그 후대에 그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 전쟁을 통해서 그 땅을 정복하면서 나갈 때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평소 알고 있는 하나님과의 그 모습과 좀 다른 그 이외의 섬뜩하기까지 한 그런 명령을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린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땅에 거하는 어린아이 심지어 가축까지도 모두 진멸하라는 그런 명령을 하나님이 내리셨지 않습니까? 이 본문을 읽으면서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잔인하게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그 땅에 가나안 그 땅에 거하는 원주민들을 진멸하라고 하셨는가에 대해서 아마 여러분도 궁금하셨을 겁니다. 그런데요, 이것은요, 그 땅에 네피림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기록이 나오거든요. 여러분도 알고 계실 줄 압니다. 심지어 다윗왕과 싸운 골리앗의 그 유전인자가 말입니다. 순수 인간 혈통이 아니지 않습니까? 네피림의 유전인자가 섞인 그 네피림이었지 않습니까? 그것으로 봐도요, 후대에 이렇게 나올 수 있었다는 겁니다. 특히 가나안 땅에도 네피림의 그 유전 형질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린아이까지 가축까지도 진멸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셨던 겁니다. 만약에 그 네피림이 노아 가족이 유전학적으로 순수 인간의 혈통이었다면요, 그 땅에 후대에 그렇게 네피림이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네피림은요, 노아 홍수 때 모두 전멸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노아 가족, 특히 셈 며느리 쪽의 그 유전적인 그 100% 순수 인간의 혈통이 아니었을 수도 있다는 그런 우리가 가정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 의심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당대 그러니까 1, 2대 그 며느리 쪽에서 그런 그 네피림의 그 형질이 나타나지 않았다 해도요, 그 후대 2, 3대, 4대, 5대 그 내려가서 그 네피림의 유전적인 형질이 조금 섞여 있던 그 형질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그런 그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요점은요, 하얀 신발로 인해서 혹시 그러니까 DNA 변형이 설령 있다고 해도요, 그렇게 가정을 한다고 해도 말입니다. 경미한 경우는 구원함의 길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하얀 신발을 맞았거나 말라리아 치료제인 그 피라맥스를 복용해도 뭐 같은 부작용이 나타난다, 그런 사례도 제가 있는 것을 보는데요. 그럴 경우도 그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그 방법을 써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작용을 최대한요 줄여보시라는 권면을 이렇게 드리는 겁니다. 그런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임상 경험이 그 많은 분이 있거든요. 내과 전문의 그 정기엽 원장이 아마 이곳에 그 임상 경험이 아주 풍부한 걸로 압니다. 실제 많은 사람이 그 하얀 신발 1, 2차 맞은 사람들 말입니다. 여기서 도움을 받고 있는 걸로 압니다. 현재 해독하는 방법이 있는 걸로 아는데요. 그렇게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그런 일을 현재 하고 있는 걸로 압니다. 그러니까 더 디테일한 그 정보나 그런 사항은요, 여러분이 그 인터넷을 뒤지면요, 네이버 검색을 하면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찾아서 여러분이 꼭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희망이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이번에는 그 shedding 현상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Shedding 현상은요, 하얀 신발 맞은 사람과 밀접하게 지내게 되면은요, 그렇게 밀접한 접촉을 하게 되면은 극도의 가려움이나 두통이나 생리불순 아니면 피로감이나 식욕 저하 같은, 아니면 포르말린 냄새, 그러니까 병원 갔을 때가 나는 그 소독 냄새 말입니다. 그런 것이 난다고 주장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하얀 신발 맞은 사람과 똑같이 맞지 않아도, 내가 신발을 신지 않아도, 하얀 신발을 신지 않아도 신은 것과 같이 된다는 그게 바로 shedding 현상입니다. 물론 이 shedding 현상은요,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동물들 그 전염병이 돌 때 예방주사 맞히지 않습니까? 그때 70%만 맞히거든요. 그럼 70%만 맞히고 같이 한 우리에 가둬놓으면은요, 30% 정도는 같은 효과가, 그 shedding 현상으로 같은 효과가 난다는 그게 바로 shedding 현상입니다. 물론 근거 없는 이야기는 분명히 아닙니다. 그러나 그리고 또 조심해야 하는 것도 맞고요. 그런데 지나친 공포감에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는 점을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완전히 자유로우려면요, 우리가 여기서 완전히 자유로우려면은요, 격리해서 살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얀 신발을 신지 않은 사람들만 따로 모여서 살아야 여기에서 완전히 자유로울 수 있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도 여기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똑같고요. 현재 우리나라는 1, 2차 가면 맞은 사람이 사실 어린이를 제외하면요, 90%가 넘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안 맞았다고 해서 안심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shedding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 너무 지나치게 두려워하거나 걱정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리고 성경적인 관점에서 그 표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표는요, 이 하얀 신발을 지칭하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과정이고 저는 연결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 기록된 그 표는요, 최정점의 그 표를 지칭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그러니까요, 디지털 신분증에 해당하는 그 마지막에 주어지는 그 최정점의 표가 성경에 기록한 그 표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하얀 신발을 맞아도 괜찮다거나 아니면은 그것은 표가 아니라고 그런 결론을 내는 것은 아닙니다. 혹시 1, 2차 맞았더라도요, 회개하시고요, 더 이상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그런 방법을 동원해서요, 그 부작용을 최선을 다해서 최소화하시라는 겁니다. 강제로 최정점에 그 표가 주어질 때 그때까지 우리의 자유의지만 남아있다면요, 순교라는 기회가 아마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으리라고 저는 생각해 봅니다. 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외에도요, 수돗물이나 생수에 그래핀을 탄다고 그런 정보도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을 제가 보는데요. 또 생리식염수, 그러니까 링겔 주사라고 그러죠. 거기에도 들어있다고 하는 경우도 보았고요. 인공수정체도 뭐 칩이 들어있다는 등 이런 너무나 그 검증받지 않는 이런 정보들이 너무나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것을 제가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너무 두려워 마시기를 바랍니다.
의심하고 조심한 자세는 좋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이 만약에 지나친 불안감과 공포심을 갖게 되면은요, 여러분의 영적으로도 심각한 피해를 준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또 종말론에 관한 메시지도요, 전하는 채널 한 제가 대여섯 군데 정도 아마 동영상 한 편씩을 제가 들어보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동영상 한 편씩 한 대여섯 군데 채널, 종말론을 전하는 채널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데요, 실망감이 참 큽니다. 무리하게 영적 해설하면서요, 그런 전하는 것도 분명히 있었고요. 결론적으로 물론 예수님 오실 때가 다 됐자, 준비해야 된다, 그렇게 경각심을 일깨우는 그 결론은 다 좋습니다. 그것이 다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것은 분명히 좋았는데요. 안에 내용 말입니다. 안에 내용에 무리하게 그렇게 잘못된 견해를 전하는 데가 상당히 많았다는 겁니다. 제가 몇 가지 예를 든다면은요, 이스라엘 두 증인 사역에 관한 거 말입니다. 이것을 두고요, 북한 성도들이 이스라엘 땅에 가서 사역하는 것이 두 증인 사역이란 그런 개인 레마의 말씀으로 받은 그런 내용을 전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또 이 두 증인 사역이 이스라엘 땅에 하나가 아니라 두 명의 사역자가 나타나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나타나서 전할 거란 이런 이야기도 있었고요. 또 14만 4천 이 숫자 말입니다. 이거 분명히 성경에 보면요, 이스라엘 구원받는 숫자로 그렇게 명시되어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14만 4천 명이 이방인 모두 포함해서요, 구원받는 숫자, 첫 열매로 휴거되는 숫자가 14만 4천이라는 사람도 있었고요. 또 적그리스도 이 문제만 두고서도요, 적그리스도가 하나가 아니라 여럿이라는 그 주장을 하는 사람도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때 물론 사도 바울이 그런 언급을 했습니다. 적그리스도가 그때부터 많이 벌써 나타나고 있다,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 말은요, 그 당시부터 적그리스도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많이 있고 지금도 종말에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많이 있을 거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적그리스도, 우리가 말하는 그 마지막 7년 환란 기간에 이 세상을 다스리는 그 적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 사람은 분명히 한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꾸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라고 이렇게 입에 거품을 물 정도로 그렇게 확신에 찬 얘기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휴거를 두고서도요, 두 번이니 세 번이니 너무 많은 이런 정보가 많고요. 환란 전 휴거에 대해서 목숨을 거는 이런 사람들 제가 보았는데 그렇게 단정 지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들 전하는 것을 보면은요, 자신이 하나님의 위치에서요, 자신이 마냥 하나님인 양 그렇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안타깝다는 말씀을 이렇게 전합니다. 그렇게 종말론에 관한 요한계시록을 푸는 이런 메시지는요, 영적인 해석이랍시고 자신만이 안다고 또 그렇게 주장하는 것도요, 사실은 다 그 백이라고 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다들 틀릴 수가 있다는 그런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계시록에 대한 그 풀이 영적으로 해석한다고 지나치게 그렇게 해석하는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그 메시지를 내놓고 있는 사람들 모두가요, 자신이 마치 하나님이냐 그렇게 확언에 찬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것은 무리가 많이 있다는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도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 확실한 견해를 내놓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 구원받는 숫자 두 증인 그렇게 확실히 되어 있는 거는요, 영적 해석이랍시고 억지로 풀이하지 마시기를 제가 당부드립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기 해석하다 보면은요, 결국 신천지 같은 그런 이단이 되고 만다는 겁니다. 이단들이 다 그렇게 영적인 해석이랍시고요, 그렇게 잘못된 해석으로 자신이 구세주고 자신이 성령 하나님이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영적인 해석이라는데 여러분 지나치게 여러분이 그 맹신하고 따라가게 되면은요, 결국 잘못된 미혹의 길로 빠질 수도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안 그래도 제가 일주일 이상을 지금도 그렇게 쏟아져 나오고 있는 걸로 압니다만, 매스컴에서 연일 기근에 대한 그런 고물가, 고유가, 고금리에 대한 그런 이야기로 사람들이 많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렇게 경제가 엉망이라고 심지어 대통령까지도 그런 그 출근길 그 기자들과 간담회 간단히 몇 가지 그 질문과 대답 속에도 그런 얘기가 늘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요, 많은 사람이 이 기근에 대한 이 얘기만 해도요, 경제 상황만 돼도 우리는 현재 많은 그런 불안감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유튜브를 살펴보니까요, 검증되지 않은 그런 수많은 정보도 너무 많았고요, 또 종말론에 관한 그 미혹에 가까운 그런 가르침도 너무 많다라는 겁니다. 제가 2주간의 그 시간적 여유가 많아서 유튜브 시장을 둘러보았더니 이랬다는 겁니다. 이거 다 여러분이 만약에 이곳저곳 많은 채널 뒤지고 그렇게 여러분이 그런 정보와 그런 지식을 여러분이 습득하게 되면은요, 불안감과 공포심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결론을 제가 받았습니다. 그렇게 많은 그 괴담에 가까운 그런 잘못된 정보들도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 두려워 마시기를 바랍니다. 지나친 두려움은요, 영적으로도 많은 피해를 우리에게 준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을 제가 여러분에게 드립니다. 이 말씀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으로 여러분 꼭 받아들이시기를 여러분에게 권면드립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서 기록된 이 하나님 말씀이요, 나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으로 여러분 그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